안녕하세요. 무속TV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은둔 고수를 찾아서 진행자 권명아입니다. 저는 오늘 서울에 있는 우리 우장산 공원에 왔는데요. 이 우장산은 옛날 옛적 우리 조선시대 때 제사를 지냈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 근방에 천신옥녀암이라는 선생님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아주 몹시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함께 가보겠습니다.
천신 옥녀암은 신내림 받을 때 장군님으로부터 받은 명패입니다. 친가 외가 모두 신을 모시는 집안이어서인지 다섯 살 때부터 신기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인연 끊고자 옥녀암은 목사집에 양녀로 갑니다. 그러나 결혼 이후 아이들이 보인 이상 행동을 치료하고자 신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백호 산신도사, 글문도사, 천하장군, 별상넉대신을 모시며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서 신의 제자로 기도하며 살아가는 천신 옥녀암을 만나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저희가 이렇게 가면 무도회처럼 이렇게 이쁘게 한 가면을 쓰고 선생님과 이렇게 마주하게 되었어요.
네.
선생님, 우리 얘기해 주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이거 저희가 왜 쓰고 있는지. 음.
아, 예. 우리 저기 우리 제자님들도요. 지금 화면에 나오잖아요.
예.
테레비에.
음.
다른 분들도 테레비 나올 때 멋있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축제하는 기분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음, 그래서, 네, 어, 네, 선생님. 어, 저 너무 좋아요, 선생님.
어떠세요? 이쁘죠?
네. <laughs>
그래야 우리 시청자분들도 궁금도 하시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죠.
예. 어, 아주 좋은 선생님 생각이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소문을 들었어요. 여기 봉제산 자락에 아주 유명한 분이 계시다고 저한테 꼭 여기를 천신 옥녀암을 꼭 한번 가보라고.
네. 아, 그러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시청자 여러분도 궁금해 하시거든요. 우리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할게요.
예, 여기는요, 화곡동이, 화곡육동이고요.
음. 네.
강서구청 뒤에 옛날엔 여기가 구도로였어요.
네.
음, 거기 살고 있는 천신 옥녀암을 운영하는 제자입니다.
아, 네. 제가 앞에 들어올 때 깜짝 놀랐어요.
아, 네.
너무 이쁜 거예요. 천신 옥녀암. 이 명패를 어떻게 받게 되셨어요?
아, 네. 아, 저는 내림할 때, 어, 이 천신동이, 천신님 받을 때, 어, 장군님이 천신 옥녀암이다 하면서 제가 장군이다 하시면서 불려주실 거라고 간판을 하라 하셨어요.
네. 그럼 우리 장군님이 내려주신 이름이신 거네요.
네.
어, 장군님이 센스가 있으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우리 지금 신의 길을 갖고 걷고 계시잖아요.
네.
이 가시게 된 이유가 혹시 있으셔요?
음. 아, 네.
음.
아, 저는 어릴 때 다섯 살 때부터 이제 이 신병을 앓았대요.
음.
뭐 지금 말하는 무병이죠. 어, 지금 아마 많은 분들도 이런 병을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어, 집안에 다 음, 세습으로 내려와서 외가부리도 친가부리도 이제 이 길을 가서, 저는 이 길을 안 가고 싶어서 어린 마음에 어, 양녀로 보내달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어느 목사님 댁으로 양녀를 갔는데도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려서도 많은 병을 앓았고 커서 이제 시집을 갔는데 아이들이 낳고 나니까 그때도 너무 많이 아팠어요. 일주일이면 하루만 괜찮고 너무 아프니까 어떻게 하다 아이를 낳는데 아이들이 또 음, 자꾸 전교에서 일 등 하던 아이들이 학교 가고 싶지 않다고 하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혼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어, 텔레비에서 나오는 어, 사극에 나오는 분들이 다 자기한테 온대요. 그래서 이제 어느 집을 보러 가니까 저보고 내림을 받아야 된다고 해서 사실은 저도 그때 당시 욕을 하고 나왔어요.
음.
절대 그런 일이 없다 하니까 저보고 며칠 안으로 다시 온다 그래서 가서 진짜로 뭐를 그분이 시키는 대로 하니까 금방 신이 내리는 거예요.
음. 기다리셨던 것처럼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다 누군가가 맡아야 된다고 하기에 제가 했습니다.
아까 말씀 중에 양가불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럼 저희 신굿은 진행이 어디서 어떻게 되셨어요?
음. 아, 저는 저희 아버지가 내려주셨고요.
어,
아, 지금 이제 이북들이라 해서 정삼각산 저 음, 도선사 있는데 그쪽으로 거기 가서 했어요.
네.
음.
아버지라 하시면 친아버지.
저희 아버지 친, 네, 아버지가 내려주셨어요.
아, 좋은 날이기도 한데도 어떻게 보면 가슴이 되게 아픈 날이셨겠네요.
네, 그렇죠.
음. 선생님, 우리 그럼 천신 옥녀암을 이렇게 우리 주장으로 앉으신 분 오시면은 손님들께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이 어떤 분이 해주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아, 제가 일나서 그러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희가 모시고 있는 백호산신도사 할아버지시고요.
네.
신선님이라고도 해요. 제 몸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글문, 저 부적도 두시고 글문도 주시는 할아버지시고요. 그 다음에 천신장, 천하장군님이세요. 제 옥녀, 어, 천신옥녀 장군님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저 이제 저한테 건강을 주신 분이세요. 제가 많이 아팠었거든요. 근데 저한테 어, 신을 받았을 때 부채도 주신 분입니다. 저한테 건강을 주신 분이에요. 그다음에 어, 저 할머니 넉할머니예요. 어, 보통들은 별상 할머니라고 하는데요. 저한테는 넉대신이라고 합니다.
이런 신령님들을 모시고 계시니까 항상 든든하시겠어요.
네. 아, 예, 그렇죠.
네. 그럼 저희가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 한 말씀 드릴게요. 든든한 신령님이 계시는 우리 천신 옥녀암에 오셔서 든든한 말씀 많이 듣고 가세요.
네.
음. 네, 어, 그럼 우리 선생님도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음, 저희 같이 우리 저희들도 다 그 절차를 밟아갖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음.
그런 마음의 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음.
그러니까 오시면 찾아주시면 제가 아는 대로 제가 겪었던 거, 경험했던 거 그런 거 같이 들어주고 아파드리고 음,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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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오늘 우리 가슴에 와닿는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